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아, 조만간 이제 거세를 할 예정입니다. 예, 거세를 할 예정이어서 어, 좀 쓸만한 애들, 수컷들 있잖아요. 어, 종자용으로 좀 쓸만한 애들은 분양 좀 하고 나머지는 거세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몇 마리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예약해 놓으시고 이렇게 잠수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약간의 아, 계약금, 음, 뭐 돈 십만 원이라도 받아 놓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예약을 해드리고 아니면 먼저 오시는 분에게 팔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어, 요거 요거 초코색 보이시죠? 예, 요 녀석. 예, 대략 개월수는 십 개월 정도 됐어요. 예, 십 개월 정도 되고, 어, 무게는 음, 한 육십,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예, 요 녀석. 예, 주름, 목주름도 잘 잡히고요. 아주 좋습니다, 이거. 예, 이거 봐. 예, 요거, 요거. 아, 뿔도 잘 넘어가고 아주 좋습니다, 이거. 그리고 두 번째는, 아, 요거, 요거. 투톤. 예. 얘는 대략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할 것 같아요. 예, 예, 예. 잘생, 잘생겼습니다. 예. 요 투톤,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, 요거. 요 투톤, 요 두 번째 있는 거. 예. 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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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겁니다, 요거. 예, 예, 예. 개월수는 대략 한 십일 개월. 예, 요 정도 했을 것 같습니다. 예. 십 개월, 십일 개월. 얘하고 쟤하고 같은 집에서 갖고 오네요. 예, 같은 집에서 온 애들이니까, 아, 종자는 좋습니다. 예. 얘가 일 번, 얘가 이 번입니다. 그리고 뭐 저런 수컷 검은 거 이런 거는, 예, 얘네들은 종자가 좋은 애들이 아니에요. 예. 그리고 작은 애 여기 하나 한번 보세요, 이거. 예. 어린애 하나 있는데 얘도 좋습니다, 이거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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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예, 검정색 삼 번입니다. 이거 대략 키로수는 한 사십 킬로그램 좀 넘을 것 같아요. 개월수는, 개월수는 한 육 개월, 오, 육 개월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근데 아주 적응력이 아주 좋아요. 예. 이거, 이 수컷도 대형 농장에서 갖고 온 애라, 예, 잘 클 겁니다. 예. 그리고 어, 전체적으로 뿔도 잘 넘어가고 이뻐서, 예. 한번 저, 저건 삼 번입니다. 예, 예. 요 검은 거, 요 조그만한 거 얘기하는 거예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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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녀석, 요거, 요거, 요거. 예. 이렇게 있고, 다수의, 어, 저 위에 가서 한번 또 수컷 한번 보시죠. 아, 여기 위칸인데요. 예. 조금, 여기도 괜찮은 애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여기서 골라가셔도 돼요. 예. 어, 여기서 작은 애들은 그렇고, 좀 큰 애들 중에서 한 팔 개월씩 된 애들이 있습니다. 칠 개월, 팔 개월 된 애들. 아, 팔 개월 되면 제가 거세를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팔 개월 정도 된 애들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옷을 좀 잘 입고, 어, 좀 괜찮은 애들은 가격을 좀 더 받고요. 그냥 옷 신경 안 쓰고 그냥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냥 제가 그냥 거의 고깃값에 조금 더 받고 드리겠습니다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어, 요런 애들도 지금 염소는 참 좋은데, 예, 좋은데 옷을 조금 잘 못 입었죠. 예, 그렇습니다. 이런 애들은 그냥 싸게 드리겠습니다. 어, 뭐 검정색, 어, 투톤, 음, 뭐 초코색, 뭐 갈색, 예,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뭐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가시면 돼요. 예, 잘 보세요. 쓸만한 녀석들이 있나. 예, 제 눈에는 쓸만한 애들이 여러 마리 있거든요. 어, 있는데 뭐 사시는 분들이 뭐 좋아야지 뭐 제가 좋으면 뭐 하겠어요. 그렇죠? 예. 제가 구월 초부터 이제 거세를 할 거예요. 거세를 해야 돼서 여기서 쓸만한 애들은 어, 분양 좀 보내고 저기 한 애들은 다 거세할 겁니다. 예. 아, 요런 것도 참 염소는 좋은데. 예. 아, 이 투톤 얘도 이쁘죠? 얘 있잖아요. 얘. 얘 한번 잘, 잘 보세요. 얘 애비가 굉장히 큽니다. 예. 제가 아는 농장에서 갖고 냈는데 얘 아비가 엄청 커요. 예. 요것도 옷은 저렇게 입었어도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또 요런 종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요런 것도 있으니까 아, 요런 것도 가져가서 키우시면 아, 재미 보실 거예요. 요 아비가 굉장히 큰 종자에서 나오네요. 예. 얘 아비랑 똑같이 생겼어요. 지금 옷도 그렇게 입었어요. 얘는 개월수 한 육 개월이나 됐겠네요. 예. 근데 어, 아, 성장률이 좋습니다. 이런 거 뭐 흰 거는 이런 애들은 뭐 추천을 안 해드려요. 얘네들은 다 그냥 거세로 하고, 옷 괜찮게 좀 이쁜 애들, 예, 요런 애들은 예, 가져갈 만 할 거예요. 가져가서 키울 만 할 겁니다. 자, 오늘 그, 어, 염소 그 수컷들 있잖아요. 분양글 좀, 어, 분양글 올리겠습니다. 한번 잘 보셨죠? 예, 보셨으면 마음에 드는 녀석 골라가시면 됩니다. 여기서는. 예.
제가 이제 옷을 잘 입고 이런 애들은 조금 더 받아요. 좀 더 받고, 어, 좀 옷이 그냥 뭐 옷 신경 안 쓰고 그냥 덩치만 보고, 요, 요런 애들 있잖아요. 요런 애들은 그냥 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. 예. 뭐 이런 거 흰 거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도, 예, 이런 애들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. 예, 이거 사람도 잘 따르고 참. 오늘. 근데 얘네들은, 얘네들은 그냥 저는 종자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. 흰색은. 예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참 거기 그, 그 분양 저기 하실 때 예약해 놓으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약해 놓고 뭐 내일 올게 모레 올게 이렇게 해놓고서니 그냥 저기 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거 안 됩니다. 그냥 먼저 오신 분들에게 팔게요. 예, 아니면 자, 내가 생각했던 염소를 캡처를 해 놓으셨다가 아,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어, 예약은 해, 해드리겠습니다. 그 대신 어, 약간의 저기 계약금을 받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